저희는 총 다섯 번의 주일의 시간을 걸쳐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그거 아셨습니까? 저희가 칠월 일일부터 오늘 만나 말씀, 새벽마다 여러분들에게 공유되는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을 한 장씩 한 장씩 묵상하며 또 읽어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하지 않게 주일에도 요한계시록 말씀, 주중에도 요한계시록 말씀을 읽고 있었던 셈이죠. 혹시 주일 예배도 빠지지 않고 또 오늘 만나 말씀도 성실하게 매일매일 들어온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좀 조심스럽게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 혹시 한 달 동안 열심히 요한계시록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고 계셨을 텐데 이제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는 이때쯤 되었을 때 요한계시록 하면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선명하게 그려지는 어떤 큰 그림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여러분 표정으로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실 여러분들이 표정으로 대답해 주신 것처럼 요한계시록은 많은 성도님들에게 어려운 성경 혹은 난해한 성경, 두려운 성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실제로 설교를 하는 많은 설교가들 사이에서도 특정한 몇 본문을 제외하고 나서는 거의 설교되지 않는 말씀 중에 하나가 요한계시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은 우리 모두에게 조금 낯선 표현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는 짧게는 지난 한 주 동안, 어, 길게는 한 달 동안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한 장씩 한 장씩 묵상하고 또 읽어 내려오면서 아, 그렇구나, 요한계시록 말씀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어려운 성경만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매우 유익한 말씀이 이 요한계시록 말씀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한 달 동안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또 하나님께서 결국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져다 주실 그 소망의 메시지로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좀 마무리하면 어떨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사실은 바로 요한계시록은 꼭 큰 그림 안에서 읽혀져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요한계시록 할 때 흔히들 어렵다라고 느끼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요한계시록에서 기록하고 있는 이 기록 기법이 조금 독특하고 낯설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어려운 본문들을 종종 만나곤 합니다. 예를 들어 복음서에서도 사도행전에서도 이 밖에 많은 성경에서도 우리가 본문을 읽을 때 좀 어렵다 느끼는 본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마음을 다잡고 한 장씩 한 장씩 천천히 읽어 내려가기 시작하면 지명이 조금 어려워서 그렇지, 우리에게 낯선 사람들의 이름이 나와서 그렇지, 우리가 마음을 먹고 한 장씩 읽어 내려가면 그닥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조금 다르죠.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아무리 읽어 내려가려고 해도 이게 한글인데 해석되지 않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붉은 말이 나오고 또 청황색 말이 나오고 또 황충이 나오고 막 흰 말이 나오곤 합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또 어떤 본문에 가면요, 바다에서 짐승이 나오는데요, 이 짐승에 열 뿔이 있답니다. 그리고 그 뿔마다 왕관이 씌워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은 뭐며, 또 그 짐승의 열 개의 뿔은 뭘 의미하며, 또 그 뿔에 씌워진 왕관은 뭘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아예 어려워 하고선 그냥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덮어버리기 일쑤죠. 근데 조금 더 난해한 건요, 조금 더 넘어가면 갑자기 땅에서 짐승이 올라옵니다. 땅에서 짐승이 올라오는데 이 짐승은 어린 양의 두 뿔을 가졌다는 거예요. 벌써부터 좀 난해하죠. 여러분, 어린 양의 두 뿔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어린 양처럼 뿔이 짧다, 작다라는 의미일까? 아니면 이 뿔의 모양이 어린 양과 같다라는 것일까? 우리가 해석하기에 점점 난해해집니다. 그런데 더 난감하고 곤욕스러운 건 이 어린 양의 두 뿔을 가진 짐승이 말을 하는데 이 말을 어떻게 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꼭 용처럼, 용과 같이 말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가끔 사람이 말을 해도 이게 무슨 말인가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도대체 이 용처럼 말한다는 게 뭘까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이 우리의 정신을 너무나도 어지럽게 하니까, 아, 요한계시록은 어려운 책, 나하고는 안 맞는 책, 두려운 책 하고 그냥 덮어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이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면서 앞으로 요한계시록을 다시 읽게 되거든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이 때로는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보시죠. 그런데 이 드라마 우리가 어떻게 봅니까? 여러분들 최근 혹시 재밌게 보신 드라마나 영화 있으신가요? 저는 조금 뒤늦지만 최근에 폭삭 속았수다라는 이 드라마를 굉장히, 굉장히 재밌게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드라마, 드라마를 보면서 야, 꼭 내 삶이 아, 관식이 같다. <laughs> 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옆에서 같이 보고 있었던 저희 아내가 저를 이렇게 보면서 눈빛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당신 관식이 아니야. 예. 여러분, 이 드라마를 볼 때, 저와 여러분들이 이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를 볼 때에 한번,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드라마를 보신 분들이 있다면 누군가에게 이 드라마의 스토리를 설명해야 한다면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다고 그러면 설교 진행이 조금 어렵습니다. <laughs> 네, 우리가 정확히는 아니어도요, 뭔가 이렇게 큰 흐름 안에서 이 드라마를 설명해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드라마를 보실 때 여러분 이렇게 보시는 분들 계실까요? 야, 관식이 헤어스타일 진짜 너무 멋지던데 이거 어떤 샵에서 했던 걸까?
애순이가 입었던 노란색 원피스 그거 너무 예쁘던데 어디 브랜드일 걸까? 또 약시 아저씨네 집에 그 소파 뒤에 걸려 있었던 그 액자 너무 예쁘던데 이 액자 어디서 산 걸까? 뭐 이렇게 드라마를 꼼꼼히 보시는 분들 계실까요? 아닙니다. 대부분 우리는 드라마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드라마는 큰 줄거리 안에서 주인공의 행동과 말을 따라 쭉 봐 내려갈 때 거기에서 감동도 얻을 수 있고 또 그 드라마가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메시지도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저는 요한계시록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읽어 내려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몇몇 이단이나 또 잘못된 가르침을 하는 종교에서 이 요한계시록을 우리에게 혹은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냐면 이 큰 줄거리 안에서 해석하지 않고 마치 주인공의 헤어스타일이나 혹은 그가 했었던 액세서리 혹은 그의 집에 있었던 액자 이런 것들에 자꾸 관심을 갖게끔 만듭니다. 그리고 그 드라마와 큰 물줄기와는 상관없이 그냥 자의적인 해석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단들의 놀이터가 되어버린 것이죠. 저는 지난 오 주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아주 다이나믹한 드라마 한 편을 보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왜 주셨을까요? 왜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드라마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셨을까요? 아마 그것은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큰 줄거리 안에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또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약속의 말씀을 알려주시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큰 그림을 먼저 이해하고 난 다음에 세세한 것들, 또 우리가 해석하기에 조금 난해한 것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가며 읽어 내려갈 때 우리는 요한계시록이 더 이상은 어려운 말씀, 부담스러운 말씀이 아니라 그 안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도대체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을 우리는 어떻게 정의하면 좋을까요? 저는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치 창세기라는 말씀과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책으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가끔씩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질문을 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인생이 너무 피곤하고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는 것처럼 매일 일상 반복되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 아, 나 지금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지? 아, 나라는 사람이 뭘까? 라는 이 궁극적인 질문이 갑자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툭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혹 그런 질문을 하고 계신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다면 창세기 말씀을 한번 펴서 읽어보는 거예요. 창세기 말씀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 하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지으셨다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 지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요, 나라는 사람을 어떻게 정의해 내려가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로 스스로를 설명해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 없이는 나도 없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나의 삶은 어떠한가를 계속해서 찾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저와 여러분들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인생이 너무 고달프고 힘들면 이런 생각이 또 불쑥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옵니다. 야, 그냥 다 여기서 끝났으면 좋겠다. 너무 힘들고 지치면 아, 덧없다. 그냥 여기서 다 끝났으면 좋겠다. 도대체 인생이라는 게 뭐며 그냥 이 끝이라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될 때가 있죠. 혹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얼른 요한계시록 말씀을 한번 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다 살고 딱 죽고 나면 그걸로 끝이다 라고 요한계시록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죽고 나면 그 이후에 심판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는 반드시 심판주로 이 땅에 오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셨을 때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이 완성될 것이고 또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것이라고 요한계시록은 아주 선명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 메시지 처음 들어보십니까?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입니까? 아니요. 우리는 이미 수없이 구약성경을 통해서도 신약성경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다시 올 것이다. 그리고 꼭 반드시 마지막이 있을 것이다. 아버지의 집에 거할 곳이 많다. 나는 그것을 준비하러 간다. 그리고 준비가 다 되면 너희를 데리러 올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요한계시록은요, 이런 모든 말씀의 집합체 또 결론, 완성이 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우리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런 말씀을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낯설고 어렵다고 느끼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요한계시록이 상징과 또 환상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이 환상이라는 것을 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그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지, 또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심판하실 그 심판이 얼마나 강렬하고 무서운지 우리의 말과 우리의 눈으로 보는 것으로 다 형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환상이라는 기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읽을 때 꼭 기억해 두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문자 그대로 해석하기 시작하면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환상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를 들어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의 수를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십사만 사천 명으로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 그럼 이 십사만 사천 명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문자 그대로 딱 받아들이면 예를 들어 그냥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갈 사람은 십사만 사천 명으로 그냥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이게 여러 이단에서 말하는 교리 중에 한 가지입니다. 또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읽다 보면 칠, 일곱이라는 숫자가 계속 반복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일곱이라는 숫자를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사실 이 칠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완전한 완전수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등 이 칠로 많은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칠을요, 숫자 일곱을요, 우리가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그냥 그 일곱 교회에게 한, 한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으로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이 땅에 존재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교회에게 주시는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받는다면요, 일곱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또 우리 높은뜻 광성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요한계시록에는 많은 심판들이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이 심판이 꼭 숫자 일곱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저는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반드시 심판하실 건데 그 심판은 온전하고 완전하게 이루어질 건데 우리가 그날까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지키며 믿음의 여정을 걸어야겠다. 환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의 마음이 지치거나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면 안 되겠다라는 말씀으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 요한계시록은요, 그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담긴 여러 가지 환상과 또 상징들을 그 의미에 맞게끔 해석해 가야 우리의 신앙에 유익이 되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오주에 걸쳐서 해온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면서 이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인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두렵고 어려운 책일까? 아니요. 한편으로는 어렵기도 하고 두렵기도 한 책이기도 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소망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사실 요한계시록에는 심판과 재앙, 악인들을 향한 여러 가지 경고와 징계들이 아주 강하게 날카로운 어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 모든 것이 끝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온전히 완전히 이루실 새 하늘과 새 땅의 메시지를 오늘 함께 담고 있는 말씀이 요한계시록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핵심적으로 딱 압축해 놓은 본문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의 말씀인 것이죠.
그동안 악한 세력은 다 심판받고 또 바벨론은 무너지고 거짓 선지자와 사탄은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완성된 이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허락하실 그 마지막 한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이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요, 저희가 문자적으로 해석하기 시작하거나 혹은 배타적인 엘리트주의에 빠진 사람들처럼 해석하기 시작하면요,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새 하늘과 새 땅은 마치 특정한 몇몇 사람들에게만 허락되는 것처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면 우리 신앙생활에 여러 가지 문제와 또 오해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새 하늘과 새 땅을 말씀하시면서 요한계시록의 결론을 이렇게 내주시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 신앙을 끝까지 지킨 사람들이 맞이하게 될 비전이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궁극적인 목적이 심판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회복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실패했던 그 에덴의 창조로 다 망가질 대로 망가졌던 그 창조를 이제는 새롭게 하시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제는 그것과는 다른 새 하늘과 새 땅을 예비해 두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말씀을 더 나누기에 앞서서 저희가 이 하나님의 마음만큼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 궁극적으로 하시고 싶은 메시지, 그리고 주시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건 심판이나 징계나 벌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 소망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좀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에는요, 아주 독특한 특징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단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귀 기울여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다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 이전 하늘과 이전 땅은 다 지나갔답니다. 그리고 심지어 바다도 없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전 것과 새 것 사이에는 확실한 단절, 끊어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 그것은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조금 더 발전되거나 조금 더 나아지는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단절, 끊어짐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높은뜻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의 독특한 특징 중에 하나가 단절이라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과감히 끊어내고 단절해야 할 어떤 모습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개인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개, 어, 정말 과감하게 끊어내고 단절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해 보았을 때 자꾸만 하나님의 자리에 끊임없이 올라가려고 하는 지독한 자기 중심성, 이것을 우리가 좀 끊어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높은뜻 광성교회, 또 특별히 우리 광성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 아닌가요? 그런데 이 높은뜻 정신의 핵심 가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지독한 자기 중심성은요, 우리들의 삶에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꾸 나라는 사람을 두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는 내 선택과 내 판단, 내 경험, 그것들을 더 의지합니다. 또한 모든 상황을 자기 기준에 맞게끔 판단해 갑니다. 그래서 내가 괜찮으면 만족스러운 것, 내 기분이 나쁘면 잘못된 것, 심지어는 틀린 것으로 몰아가는 이런 모든 태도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느냐? 바로 지독한 자기 중심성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태도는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태도가 아닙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성도님들이 다 끊어내야 할 것들인 것이죠. 조금 더 크게, 그러면 우리 교회는 어떤 것을 끊어내야 할까? 조금 더 크게는 사회적으로 또 구조적으로 어떤 걸 끊어내야 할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좀 거울처럼 우리의 삶을 비추는 용도로 좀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또 우리 교회 공동체적으로 사회적으로 구조적으로 끊어내야 할 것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들을 끊어낼 수 있도록 먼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게 이런 지독한 자기중심성이 있네요. 늘 말로는 하나님이 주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제가 주인 행세하고 있네요. 이런 것들을 좀 끊어놓길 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또 우리 교회, 교회 공동체적으로도 똑같을 것 같아요.
괜찮아 보이고 건강해 보이지만 여전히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 여전히 죄인들이 모인 곳이라 끊어내야 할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것들을 끊어낼 수 있도록 믿음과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나라는 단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죄된 습성, 자기 중심성과의 결별, 이것이 새하늘과 새 땅에 임하는 출발점입니다. 한 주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끊어내야 할 것들은 과감히 끊어내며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믿음의 삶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새하늘과 새 땅의 특징은 연결에 있습니다. 얼핏 보면 이 단절이라는 말과 연결이라는 말이 서로 부딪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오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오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기록하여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아멘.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은 단절로 시작되어지지만 놀랍게도 새하늘과 새 땅의 완성은 연결로 완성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한다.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새 하늘과 새 땅에 관한 말씀을 지금 누가 환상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까? 요한이 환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기록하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 고민하다가 제게, 제게는 꼭 이 기록하라라는 말이 이렇게 들려졌습니다. 절대로 잊지 않도록 마음에 새기라 라는 말씀처럼 들려졌습니다. 마음에 기록하라 라는 말씀처럼 제게는 들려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모두가 각자의 삶을 살아갈 때 말 한마디씩은 꼭 우리 마음속에 넣어놓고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폴레옹이 어떤 말을 했습니까? 내 사전엔 불가능이란 없다. 이런 말을 했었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정말 나폴레옹이 보는 사전에는 불가능이라는 말이 없었을까요? 아니죠. 그는 어떤 문제와 같은 일을 만났을 때, 그는 어떤 어려운 일들을 만났을 때 그것들을 해결해 보려고 열심히 노력했을 뿐만 아니라 마치 불가능처럼 보였던 그 많은 일들을 가능으로 바꾸어가며 살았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나폴레옹이 내 사전엔 불가능이란 없다라는 말을 마음에 넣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디 나폴레옹만이겠습니까? 어떤 사람은요, 어떤 일을 만날 때마다 난 못해, 난 못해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말을 마음에 넣어놓고 사는 사람일까요? 못해 라는 말을 넣어놓고 산다고 할 수 있죠.
또 어떤 사람은요, 어떤 일을 만나든 분명히 감사하고 좋은 일을 찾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마음에 어떤 말을 넣어놓고 사는 걸까요? 불평과 원망을 넣어놓고 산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넣어놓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말이 아니라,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우리 마음에 기록해 놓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 말은 참되고 신실하니 우리의 마음에 기록해 넣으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기록해 놓고 살 때 우리는 그때야 비로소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넣어놓고 살아, 살아갈 때 우리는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뤄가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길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에 기록하고 연결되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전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분주하고 바쁘고 피곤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늘 연결되는 삶을 살아가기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새하늘과 새 땅의 특징이 단절과 연속이라면 이것들의 공통점은 무엇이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 때문에 지독한 자기 중심성과 단, 단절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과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되어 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 놓으셔야 한다고 믿으시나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서 우리가 끊어낼 것, 단절해내야 될 것들은 끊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넣어 놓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여러분들에게 결론을 드리고 싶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은요, 우리가 죽어서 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일 수도 있겠지만, 혹은 어떤 특정한 장소나 시간의 개념일 수도 있겠지만, 더 큰 그림 안에서 본다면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높은뜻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달 동안 요한계시록 말씀을 묵상하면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주 맹렬하게 훈계하실 때도 있었고 또 때로는 위로를 주실 때도 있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워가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며 우리가 요한계시록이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큰 그림 안에서 볼 때 결국 새하늘과 새 땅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땅이 개벽하고 갑자기 바뀌는 개념일까요? 아니요. 우리가 마땅히 끊어내야 할 것들은 끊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이 기록해 놓고 알고 있을 때에 그때 비로소 우리의 삶 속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가 되기 위해선 끊어낼 건 끊어내고 또 마땅히 이어가야 할 건 이어갈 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한 주간 이 믿음의 삶 살아가는 우리 높은뜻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